어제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다녀왔습니다. 억장이 무너집니다. 대통령 후보로 경쟁했는데 이렇게까지 압박을 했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까지 난도질을 했어야 되겠습니까? 대통령 됐다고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겠습니까? 대장동 사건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뇌물죄 하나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사백이십팔억 저수지에 묻어놨다는 이야기는 어디로 갔습니까? 재판 과정에서 검찰의 잘못된 수사, 수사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제 백현동 관련해서는 정부 부처 합동회의가 세 번이 있었고 국토부가 다섯 번, 식품연구원이 스물네 차례나 공문을 보내서 협박, 압박 이런 표현이 나올 만큼의 요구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초지자체가 이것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알앤디 연구소를 짓는 사업까지 같이 추진해 왔던 것입니다. 이 백현동 관련해서도 뇌물이 있다고 얼마나 뒤졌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 이야기는 한 푼도 하고 있지 못하고 배임죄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들이 들으면 배임죄가 그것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는 줄 아는데요. 이제 국민들은 뇌물과 배임이 얼마나 다른지, 배임이 윤석열 정권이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든 잡으려고 쓰는 술수다. 검사가 수사를 하는 것이냐, 정치를 하는 것이냐, 이렇게 정의당도 문제 제기했습니다. 검찰은 정치적 수사를 당장 그만두고 윤석열 정권은 자기를 돌아보십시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은 무엇하고 있는 겁니까? 왜 수사하지 않습니까? 최은순, 공흥지구 모든 문제들 왜 수사하지 않습니까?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도 수사 왜 안 합니까? 공정하지 않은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국민이 꼭 심판해 주십시오. 이제는 더 황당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나온 이 보도에 의하면 총선에 영향을 미칠까 봐 윤석열 정부 측과 그리고 국힘당 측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당에서 총선에 가까이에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하지 말고 조기에 방류해달라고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반박하지 않고 있으니 도대체 이 정부가 대한민국의 정부이냐라고 하는 것에 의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으며, 이제 미국이 동해를 일본해라고 이야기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동해를 동해로 제자리 잡아 놓으라고 국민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친일 정부의 말로 국민이 만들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